안녕하세요, 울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가끔 댓글로 질문이 달리는 출혈 빌드는 신비를 얼마나 찍는 게 좋은지를 포함한 전반적인 빌드의 스탯을 낭비 없이 찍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화면에 나오는 모고인의 성창 같은 경우 너프를 당하긴 했지만 여전히 쓸만한 출혈 무기 중 하나인데, 전기의 데미지가 스탯 중에는 신비의 영향만을 받으니 전기 위주로 활용할 때는 무기 데미지를 보는 게 아니라 다른 스탯은 최소 요구치를 맞춘 후 신비만 주구장창 찍는 게 이득입니다. 이 영상에서 알아보고자 하는 내용은 이런 특별한 경우가 아닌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신의 쌀과 쌍날검 피변지 대시 강공 빌드 같은 무기 데미지와 출혈 축적치 둘 다 중요한데 신비가 아닌 스탯의 가중치가 더 높아서 신비만 주구장창 찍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우선 경우의 수를 조금 복잡하게 하기 위해 레벨은 제 본캐인 133렙으로 하고 고드릭의 룬을 활성화해서 모든 스탯이 플러스 5가 되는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선 빌드 플래너에 접속해야 하는데 사이트 주소는 고정 댓글에 달아놓았습니다. 이곳에는 출신 캐릭터를 입력해야 하는데 이 빌드의 경우 지력과 정신력이 낮은 용사가 더 좋지만 제 본캐의 출신이 방랑기사라 방랑기사를 넣어놓았습니다. 출신 캐릭터의 영문 이름은 나무 위키 혹은 위키를 통해 알 수 있고 고정 댓글에는 위키의 주소를 달아놓았습니다. 이곳은 룬을 고른 후 활성화할 수 있는 곳인데 저는 예고한 대로 고드릭의 룬을 고른 후 활성화했습니다. 이후 이 사이트는 제 모든 스탯이 플러스 5가 된 상태로 계산합니다. 이곳은 DLC 그림자 버프를 최대 20까지 설정하는 곳인데 저는 기본 상태인 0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이곳은 방어구와 탈리스만을 설정하는 곳인데 제가 입력해놓은 장비들은 출혈, 연속공격, 대시공격 관련 장비들이지만 무기 스탯만 맞춰볼 때는 비워놓아도 전혀 상관없으니 일단은 무시하셔도 됩니다. 이곳은 몹 잡았을 때 피흡 용도로 왼손에 뱀신의 곡도를 입력해 놓았는데 지금은 주무기의 스탯을 보는 중이니 무시하셔도 됩니다. 여기가 오늘 분석해볼 신의 쌀과 쌍날검인데 여기에는 플러스 25를 입력해서 무기 강화를 만땅으로 놓고 여기에는 피변지를 입력합니다. 또한 이 빌드는 양잡용 빌드이니 이곳에 two hand에도 체크를 합니다. 그럼 이곳에 이 빌드의 전반적인 내용이 나오고 여기에 조그맣게 현재 공격력이 표시됩니다. 지금 공격력은 589군요. 이는 여기에 있는 근력, 기량, 신비를 적절히 조절해서 맞춘 수치인데 고드릭의 룬과 장비에서 올라가는 수치를 포함한 근력 24, 기량 80, 신비 31일 때 공격력이 가장 높게 나오더군요. 여기서 이제 문제는 스탯을 이대로 놔둘지 아니면 공격력을 조금 손해보더라도 신비를 올려서 출혈 축적치를 올릴지인데 이제 무기 계산기에 접속해야 합니다. 역시나 주소는 고정 댓글에 달아놓았습니다. 여기서는 출혈 축적치만 볼 거라 다른 곳은 크게 중요하지 않고 여기에 있는 블러드에 체크합니다. 이러면 출혈 무기만 화면에 나와서 보기 편해집니다. 현재 25강 무기를 보는 중이니 이곳에 플러스 25가 적혀있는지 확인하고 양잡이니 two-handing에도 체크했지만 출혈치만 보는 거라 굳이 안 해도 됩니다. 또한 지금 화면에는 나와있지 않지만 이곳에 있는 트윈 블레이드에 체크를 해야 오른쪽에 양날검만 나와서 덜 복잡해집니다. 그럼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고 여기에 있는 신비를 방향키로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여기에 있는 출혈 축적치가 어떻게 바뀌나를 보면 됩니다. 신비가 31일 때는 출혈 축적치가 112고 46에서 133이 된 후 이후로는 잘 안 오르는 게 느껴질 텐데 사이트에는 없는 기능이지만 챗GPT에게 부탁해서 대충 그래프를 그려봤습니다. 신비 25까지는 출혈 축적치가 굉장히 안 오르다가 26부터 46까지 1 혹은 2씩 오르고 그 이후로는 다시 듬성듬성 올라가는군요. 이 빌드로 레벨이 매우 낮아 신비 25 미만으로만 투자할 수 있을 때는 출혈 축적치보다는 공격력에 신경 쓰는 게 좋지만 현재 133렙에 신비 31인데 신비를 조금만 더 올려도 출혈 축적치가 계속해서 올라가니 신비 31에서 멈추기는 좀 많이 아깝군요. 신비 46까지는 출혈 축적치에 있어서 효율이 매우 높으니 이제 빌드 플래너 사이트로 다시 돌아가서 고드릭의 룬을 포함한 신비값이 46이 되게 입력한 후 133렙에 맞게 근력과 기량을 깎아 적절히 조율하면서 이곳에 표시되는 공격력이 가장 높아지게 맞춥니다. 아까는 589였는데 지금은 580으로 9가 줄었군요. 그렇다는 건 공격력 9를 손해보는 대신 출혈 축적치는 112에서 133으로 21이 올랐다는 소리이니 개인적으로는 지금의 스탯이 더 마음에 드는군요. 다만 이건 어디까지나 현재 상황에서 성립하는 얘기이고 133렙보다 더 낮은 레벨의 캐릭으로 방금의 과정을 반복한다면 신비를 46까지 올렸을 때 포기해야 하는 공격력이 더 커지니 각각의 상황에 맞게 공격력을 포기할 것인지 출혈 축적치를 포기할 것인지 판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하려고 했는데 영상을 만들고 보니 살짝 복잡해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거 익숙해지기만 하면 게임 안에서 확인하는 것보다 훨씬 쉽고 빠르게 스탯을 최적화시킬 수 있으니 아직 해보지 않은 분들은 꼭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부디 이 영상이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을 담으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